와, 이거 봐. 메시도 이거 바로 때릴 수 있는 게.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반박자 빠른 슈팅에 대해서 얘기하려 합니다. 의도하여 빠르게 차는 것도 ZDD 정도가 슈팅 타이밍이 그나마 빠른 것 같은데요. 그냥 D슛도 반박자 빠르게 나갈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가끔 게임하다가 느끼실 텐데 민첩성이 높은 선수들은 빈번한 확률로 조금 더 슛을 빠른 타이밍에 찰 수 있더라고요. 영상에 그래서 토티메시의 슈팅 장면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공격수를 선택하실 때 민첩성 스탯을 어느 정도 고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머지 영상 마저 보시죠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Now to strike.
패트릭 비에이라, 케빈 더브라이너. 이거 잘 봤다 마튀디. 아, 나이스! 가슴 트래핑해서 그런가? 와! 오케이! 와, 이거 방금 굴리트 바로 주고 그리즈만! 아, 요거 아깝다. 아, 이번에는 고레츠카 넣어주네요. 디디슛? 이건 아니야! 오케이! 마르코 로이스! 와, 얼떨결에 산 선수. 플레이즈 마튀디!
블레이즈 마튀디!
I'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. Holding on to my breath, no sound.